네, 문재인 대통령은 오늘 과학기술정보통신부 2차관 등 차관급 6명에 대한 인사를 단행했습니다. 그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 2차관의 민원기 현 경제협력개발기구 디지털경제정책위원회 의장입니다. 환경부 차관의 박천규 현 환경부 기획조정실장, 해양수산부 차관의 김양수 현 해양수산부 기획조정실장, 통계청장의 강신욱 현 한국보건사회연구원 선임연구위원, 기상청장의 김종석 현 경북대학교 천문대기학과 객원교수, 소청심사위원회 위원장의 박제국 현 인사혁신처 차장입니다. 민원기 과학기술정보통신부 2차관은 정보통신 분야의 전문성과 식견을 보유한 관료 출신으로 기획력과 업무 추진력이 뛰어납니다. 대외 협상 능력과 국제적인 감각을 겸비하고 있어서 정보통신 분야 당면 현안 해결은 물론 인공지능, 블록체인 등 미래기술 선도를 위한 정책적인 기반 조성을 차질 없이 추진해 나갈 적임자입니다. 박천규 환경부 차관은 환경부 기획조정실장 등 주요 보직을 거친 환경정책 전반에 능통한 환경 전문가로서 기획력과 업무 추진력, 친화력이 뛰어납니다. 환경 분야 주요 현안들을 균형감 있는 시각으로 원만하게 풀어나갈 것으로 기대합니다. 김양수 해양수산부 차관은 해양수산 분야에 정통한 관료로서 해양수산부 해양정책실장, 기획조정실장 등 주요 보직을 역임하여 조직과 업무 전반에 능통합니다. 뛰어난 조직관리 능력과 업무 추진력, 소통 능력을 토대로 해양수산업계의 각종 현안들을 차질 없이 추진하고 조직 혁신을 이끌어 나갈 것으로 기대합니다. 강신욱 통계청장은 경제학자 출신으로 소득분배, 빈곤정책, 사회통합 분야에 정통한 통계 전문가입니다. 신규 정책 수요를 반영한 새로운 통계지표 발굴, 조사 방법 개선 등 신뢰성 있는 통계 서비스를 제공하는 한편 4차 산업혁명 시대를 맞아 통계청을 국가 데이터 허브로 거듭나게 할 적임자입니다.
김종석 기상청장은 공군 출신으로 30여 년간 군에 몸담으며 기상 분야 주요 직위를 거치고 전역 후 기상청 산하 한국기상산업기술원장을 역임한 기상 전문가입니다. 기상 분야 전문성과 경험을 토대로 기상청의 개혁과 대국민 기상서비스 향상을 실현해 나갈 것으로 기대합니다. 박제국 소청심사위원회 위원장은 인사행정 전문가로서 중앙과 지방에서 쌓은 풍부한 행정 경험과 소통 능력을 토대로 국민의 눈높이에 맞는 공정하고 객관적인 소청심사를 하고 고충사건을 해결해 나갈 것입니다. 국민에게 신뢰받는 청렴하고 깨끗한 공직사회 구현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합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이상으로 브리핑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